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계차 수열하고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까지 알아볼 건데, 예, 얘네도 등차 수열하고 등비 수열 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일반항이 왜 나오는지, 그리고 수열의 합하고 일반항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는 제가 백지에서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계차수열 같은 경우에는 교육과정에선 빠진 내용이에요. 그래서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되는데 간혹 가다가 나올 때도 있고, 여러분들 이제 뭐 나중에 수학적 귀납법, 그죠? 수학적 귀납법 배우면서도 거기에서 예전에는 이제 점화식이라는 게 있었어요. 근데 그 부분도 이제 빠졌는데 활용하는 문제들은 간혹 나와요. 내신 때도 그렇고. 그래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소개해 드리는 거고, 계차 수열이 만약에 뭐 나는 필요 없어 그러시면은 뒤로 이렇게 미루셔가지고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에 관계할 때 그 부분만 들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검사할 것도 아니고. 예. 그래서 우선은 계차 수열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차 수열 말 그대로 이제 개가 개가 아니라 개입니다. 개. 계차 수열. 계단 같은 거예요. 첫 번째 단계. 첫 번째 단계에서 어떤 일정한 규칙이 없어서 그 다음 항으로 넘어가서 규칙이 있는 경우를 이제 계차 수열이라고 하고요. 뭐 그 다음 단계, 다음 단계, 다음 단계까지도 있는데 그 교육 과정에서 빠졌는데 뭐 거기까지 가지는 않잖아요. 예전에는 뭐 그렇게 내기도 했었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얘네가 뭐 보통 이렇게 첫 번째 단계에서 이렇게 빼보면은 규칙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거를 요즘에 이제 계차 수열이라고 하는데, 요 첫 번째 관계를 우리가 B1이라고 하고, 얘를 B2라고 하고, 이 친구를 B3, 이 친구를 B n-1이죠. 그쵸? 사이사이이기 때문에 사이사이 그 틈으로 들어갔잖아요. n개였던 거 틈이니까 n-1개죠. 그쵸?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럼 얘를 다시 써볼게요. A2-A1은 B1, A3 마이너스 A2는 B2, A4 마이너스 A3은 B3 쭉 해서 AN 마이너스 AN-1은 BN-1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싹 다 더해봅니다. 싹 다 더하면 여러분들 또 이런 희열이 있죠? 싹싹 지워지죠. 싹싹 지워져가지고 누구누구 남습니까? 마이너스 A1하고 AN이 남고요. 여기는 싹 다 더해지겠죠. 그쵸? 그래서 써보면 어떻게 됩니까? AN 마이너스 A1은 B1 더하기 B2 더하기 따따따 더하기 BN 마이너스 1까지. 그래서 요 부분 1로 올라올게요. AN 마이너스 A1은 요거 뭡니까? 여러분들 아직 시그마 순서상으로는 시그마 안 배웠지만 고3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선행한 친구들 다시 복습하려고 듣는 친구들도 있고, 그리고 처음 듣는데 시그마가 뭐예요? 이런 친구들은 뒤에 시그마 한번 보시고서 넘어오셔도 되고, 아, 저렇게 표현하고 하는구나 이렇게 해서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시그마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1부터 n-1까지 더해졌잖아요. 그쵸? K는 1부터 n-1까지 시그마 sum 더했다. 그래서 BK 이렇게 해서 B에 대한 일반항으로 들어가겠죠. 예. 이렇게 표현해 주는 겁니다. 이게 나중에 Sn-1 뭐 이렇게 표현도 되고요. 차차 그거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런 다음에 A1 넘어가면 플러스 A1으로 가겠죠. 그래서 AN은 A 플러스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BK 1은 생략해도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게 계차 수열의 일반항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별개가 아니죠. 갑자기 튀어나온 깝툭티도 아니고, 그죠? 그 다음에는 우리가 뭐 알아보기로 했었죠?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 우리가 수열의 합 뭐죠? SN이죠. 그쵸? 일반 저거 등비수열이 됐건 등차수열이 됐건 항 쭉 해서 더하는 거잖아요. 어디까지? N번째 항까지 더하는 거. 아까 얘기했듯이 시그마로 표현도 가능한데 아직 안 배운 학생들도 있으니까. 자, 그 다음 Sn-1 이거 어떻게 해서 해석할 수 있을까요?
A1부터 쭉 해서 몇 번째까지 n-1번째까지의 합 이렇게 해석이 되죠. 요거 빼면 어떻게 될까요? Sn-Sn-1은 지워지죠? 싹 다 지워지고 요거 하나 남습니다. 이런 관계가 있는 거예요. 수열의 합과 일반항의 관계. 나중에 시험 문제 풀 때 많이 나와요. 이거 S5-S4 이렇게 준 다음에 A5는 뭐냐? 그 다음에 그러면 Sn 이용해 가지고 A5를 구하시면 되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도 있고 SN만 주고서 SN에 관한 식 주고서 일반항 구해야 되는 그런 문제들 거기서도 많이 활용이 됩니다. 그죠? 예. 그래서 그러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얘가 n제곱이야. 그러니까 AN을 내가 구해야 돼. 왜냐하면 A7은 뭐냐 이렇게 해서 물어봤거든. 그러면은 n제곱이니까 얘는 n-1에 괄호 닫고 제곱이겠죠. 그거 식 정리해서 an으로 해서 숫자 집어넣어서 푸는 그런 유형에서도 나오죠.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 아, 이런 관계는 알겠다 이거예요. 더 중요한 건 뭐냐? 다 한 다음에 A1하고 S1하고 같으면 맞아요. 그대로 n이 1부터 이루어지는 그런 수열이 됩니다. A1하고 S1이 다르면 앞에 S1이 와요. 그래서 2부터 이루어집니다. 항이. A1하고 S1이 같으니까 A1, A2, A3, 따따따따 AN까지 갈 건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S1이 먼저 오는 거고 A1, A2, A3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초항이 이게 아니라는 거죠. 이게 초항이죠. 두 번째 항부터 이제 수열의 규칙이 일어난다는 거. 이거 따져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꼭 따져주셔야 되고, 어? 내가 풀었는데 답이 틀려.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이유를 확실하게 아셔야지 올바른 답을 쓸 수가 있겠죠. 이거 꼭 따져주시고, 여러분들 항상 제가 강조하잖아요. 계속 강조하는 게 뭐예요? 꼭 해봐라. 복습해라. 어? 암기보다는 유도해보는 게 낫다. 그 다음 그래프, 함수를 정복하려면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된다. 많이 그려봐라.
세 번째, 조건. 조건 빼먹지 말라고. 자꾸 당연하니까는 그냥 빼먹고 이러는데 당연한 게 아니죠. 꼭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꼭 챙겨줄 거 챙겨주면서 문제 푸셔야 되고, 이런 것들을 개념 공부하면서 꼭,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알파벳 많으면 싫어하잖아. 그래도 읽어야지. 읽어내시고 공부하시고, 모르시면은 저한테 메일 보내시라니까요. 전화하고 그럴 테니까. 상담 필요하셔도 전화 주시고, 예? 뭐 돈 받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제가 강조하는 것들 무시하지 마시고 꼭, 해보시고, 이런 조건 같은 거 그냥 넘기지 마시고 그렇게 해서 공부하셔야 됩니다. 예, 오늘도 수고하셨고, 오늘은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고 친구들 소개 많이 시켜주세요. 요, 요.